예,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관내 홍로재배 우수 농가가 있어서 한번 현장 방문해서 소개시켜 드리고자 합니다. 평균 3, 4, 5, 6다이까지 10kg 기준 평균 단가가 수치가가 10만원 이상 계속 나오는 농가가 있어서 제가 현장 과수원에 직접 방문해서 그 과수원의 관리 상황, 그 다음에 홍로의 품위 상태를 현장 직접 방문해 가지고 영상 촬영을 해서 여러분들한테 과수원 상태에 대해서 전반적으로 한번 소개시켜 드리고자 합니다. 예, 사과콜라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제가 인근에 약 50년생 나무에 갈반도 없고 탄저도 그닥 보이지 않는 그런 과수원이 있다 그래서 제가 방금 도착을 해서 왔습니다. 현재 이 나무는 대략 수령이 한 50년 내외 정도 된다고 하는데 일부 유목도 있긴 있습니다. 근데 이렇게 보시면은 옛날 부사인데 상당히 사이즈가 좋고 이 일교차가 있다 보니까 지금 붉게 착색이 발현되고 있습니다. 이 갈반도 전혀 없습니다. 잎도 아주 야물고 두껍고 좋습니다. 자, 그래서 이 과수원에 온 이유는 후지 때문에 온 것이 아니고, 관내 그 출하되는 판매 원표를 보니까 평균 10만원에서 11만원, 10kg 기준 그리고 출하가 되기 때문에 제가 그 집 과수원 홍로는 과연 어떤 착색을 나타내고 있고 또 원품의 그 품위는 어떤 것인가를 제가 직접 한번 궁금해서 꼭 들려봐야 되겠다 싶어서 왔는데, 들어온 입구부터 한 후지가 이 늙은 나무인데도 불구하고 갈반이 전혀 없습니다. 보시다시피 깨끗합니다. 그래서 이런 집도 있다. 원래 갈반이 전국에 심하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깨끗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예. 자, 이렇게 원래 이런 경우가 잘 없는데도 불구하고 상당히 우수한 사례가 되겠습니다. 여기 이제 보면 돌도 있고, 이렇게 나무가 반밖에 남아있지 않죠. 근데 보시면은 상당히 깨끗합니다. 그래서 제가 요 고목을 지나서 홍도밭으로 잠깐 이동을 해보겠습니다. 지금 갈반병, 탄저병 전혀 눈에 현재 발견되지 않고 있으며 과비대도 아주 양호합니다. 보시면은 대략 한 50년 가까이 된 나무라고, 예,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이래 보시면은 여기는 이렇게 다 파여졌습니다. 이 세월의 어떤 무게를 증명해주는 사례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전체 보시면은 아주 깨끗하다. 예. 열매 착과 양도 많고 과비대도 상당히 양호하고 기타 병해충은 발견되지 않고 있습니다.
저 안쪽에 이제 홍로가 보이네요. 여기서요, 큰 나무 한 번 더 보겠습니다. 이게 돌이 있고 있으면서 나무의 연륜을 볼 수 있습니다. 예. 한 50년 정도 됐다고 말씀하십니다. 이렇게 하면서 열매는 깨끗한 걸 볼 수 있습니다. 이런 우수 사례는 우리가 이 사과콜라는 사과, 복숭아 교육방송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우수 사례는 제가 영상에 담아서 여러분들한테 소개시켜 드릴 제한 의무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제가 꼭 가봐야 되겠다 해서 상당히 먼 거리를 좀 이동해 왔습니다. 자, 그러면은 홍로밭으로 이동해서 홍로 상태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여러분 한번 보세요. 나무 이 주지는 끝에 다 말랐습니다. 마르고 이게 일소피해를 받고 일부 불안병도 많았다고 그럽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전체적으로 아주 양호합니다. 여기는 제가 방금 그 말씀을 들어보니까 해발 230에서 240 고지가 되겠습니다. 40년, 50년 된 성목이죠. 자, 정말 이 우수 사례입니다. 예. 관내 과수 전문 지도사와 어려운 부분에서 상의해가면서 병해충 방제를 하고 계신다고 말씀을 하십니다. 예, 자, 이 모습이 아까도 잠깐 말씀드렸는데 이 세월의 어떤 그 역사가 이 나무에 묻어납니다. 나무는 지금 제 반대편에 반만 껍질이 살아 있습니다. 제 앞쪽에는 예, 나무가 없죠, 지금. 이렇게 텅텅 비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딱 참 대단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전체적인 상태는 아주 깨끗합니다. 화면 보시면 여러분들도 아실 겁니다. 여기에는 뭐 이제 고라니가 따먹었는데 요런 건 어쩔 수가 없죠. 네. 자, 이 상태 한번 보십시오. 대단하십니다. 예. 230에서 240고지. 자, 그래서 홍로 과수원으로 한번 이동을 해보겠습니다. 전체적으로 다 깨끗합니다. 예. 자, 나무가 키가 좀 작습니다. 낮습니다. 아, 요거는 불안병이 왔나?
아우, 사모님 이거 봐, 홍로 봐봐, 기가 막.
그러니까 자, 홍로 쪽으로 한번 이동해 보겠습니다. 저는 막 이런 걸 보면은 가슴이 설레인 사람입니다. 예. 아, 참 여러분들 미륵방 고미다이 고미단가 10kg 기준 10만원, 11만원 나오는 과수원이 되겠습니다. 여러분들 전체 과원 전경을 한번 보겠습니다. 과수원 나무는 보시면은 멋들어지게 주간부가 형성된 그런 상태 아닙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열매를 보겠습니다. 자, 이래 한번 보시면 되겠습니다. 상당히 좋지요. 예. 자, 이렇게 한번 보겠습니다. 예.
참 때깔 좋습니다. 아주 홍로 본연의 진한 선홍빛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자, 이거 보시면은 여러분들이, 자, 진 왁스 나오지 않습니다. 제가 만져보니까 야무입니다. 야물고, 자, 여기 이제 하단 1단 주지에 착과된 홍로의 착색 상태, 우측까지, 그 다음에 자, 중단부, 그 다음에 상단부 한번 보십시오. 전체 미색 하나 없습니다. 미색 하나 없이 아주 깨끗하게 됐고, 옆나무로도 이동해 보겠습니다. 자, 얘도 한번 보겠습니다. 탄저병도 전혀 없었다고 합니다. 제 과장이 아니고 병해충 방제 우수 사례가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보시면 나무는 멋들어진 나무는 아닙니다. 한번 보세요. 이 정도 수준의 나무인데 열매가 좋다 이거죠. 열매가. 예. 깔도 잘 나고 병 없이. 전체 이렇게 보시면은 여러분들이 나무를 화면에 들어오죠. 예, 이런 상태의 나무인데 마지막 결과물이 이야기, 그 결과물은 바로 열매입니다. 이 열매의 착과 상태와 착색 상태를 보셔야 됩니다. 예. 자, 이렇게 약해 보이는 이 나무, 또 착과된 열매의 어떤 착색 상태와 굵기를 한번 보십시오. 자, 여기 보시면 이런 것들이 이제 가격이 잘 나오겠죠. 여기 보면 전부 3다입니다. 3다이. 3다이고, 예. 그래서 밭 전체 홍로밭이 다 깔이 좋습니다. 그래서 제가 뭐 다 가볼 필요도 없이 가서 전체의 색깔 상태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예, 이렇게 깔이 났습니다. 전체 검토를 해보시면은 예, 착색 상태가 이 함이 들어옵니다. 예. 지금 이래서 10kg 기준 평균 10만원에서 11만원 평균 판매 단가 그렇습니다. 상당하죠. 예. 자, 그래서 오늘은 병해충 방제 착색 관리 우수 사례 과수원에 제가 한번 들러봤습니다. 예. 50년 나무가 껍질이 반밖에 남지 않았는데 이 원줄기를 따라서 가보겠습니다. 자, 이리 가지가 이리 뻗어가지고 이리 뻗어 쭉 늘어졌는데 착과된 양은 엄청나네, 그죠?
일반 옛날 후지인데 한번 줄무늬 착색이 나고 있습니다. 지금 알도 전부 크고 대과고, 참요 대단합니다.
대단합니다, 이게. 아,
대단해. 예. 방제를 멋들어지게 하셨다는 생각이 들고, 저 반대편은 또 홍로가 빨갛게 지금 출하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참 멋지네.
정말 좋습니다. 예. 야, 참 이런 상태인데도 참 이렇게 깨끗하고 건전하게 결과물을 가을에 도출했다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대단합니다. 안쪽부터 해서 다 이렇게 한번 훑어보겠습니다. 이런 상황이다. 네, 과수원에서 바라본 저 멀리 산 능선이와 시내가 보입니다. 예. 이게 과수원이 위치해 있습니다. 해발 230, 240고지에 홍로와 후지 재배하는, 후지는 약 50년생, 물론 유목도 같이 혼재되어 있습니다만 아주 관리 상태가 우수한 농가를 방문해 봤습니다. 예, 작업이 완료된 홍로 착색 상태를 보겠습니다. 예, 아주 밝았습니다. 예, 진홍색에 야물고, 예, 상당히 좋습니다. 자, 물건, 예, 가격이 잘 나오는 원인이 다 있습니다. 예, 미색 없이, 당도는 기본 요건이고, 진홍빛이 납니다. 홍로 본연의 특색이죠. 이렇게 착색 내기가 금년도 쉽지가 않은데도 불구하고 아주 농사를 잘 지으셨다는 생각이 듭니다.